잇셀프컴퍼니 역량평가 채널입니다. 오늘은 역량평가에서 Presentation, 기획보고서라고도 하죠. 이, 이 과목에서 문서를 잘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생각해 볼 수 있는 포인트는 네 가지입니다. 먼저 현황보다 해결 방안을 길게 쓰는 것입니다. 실제로 기획보고서 문서들을 보면은 현황은 굉장히 길고 장황한데 거기에 비해서 해결 방안은 단순하고 짧게 제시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결 방안이 현황보다 양이 많아야 되는데 이 부등호가 반대로 되는 겁니다. 현황은 많고 해결 방안 작고, 이러면 뭔가 잘못된 겁니다. 문서의 밸런스가 맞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형식에 얽매이지 않는 것입니다. 보통 기획보고서라고 하면은 굉장히 많은 시간을 들여서 공무원적인 에프엠적인 양식에 맞춰서 외관상 그럴듯하게 써야 된다, 이런 부담을 많이 가지시는데, 그래서 주어진 오십 분, 육십 분의 시간에 어떻게 이 기획서 양식에 에프엠적으로 맞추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이게 맞출 필요 없습니다. 안 맞추면 됩니다. 세 번째는 부분이 아니고 전체를 파악하고 답안을 작성하는 것입니다. 부분만 파악하고 답안을 작성을 해버리게 되면 어렵고 중요한 문제를 안 다룹니다. 쉽고 내가 옮겨 적을 수 있는 그러한 문제들만 부분적으로 다루어서 정작 중요한 것들을 못 다루게 됩니다. 네 번째는 사례는 필요할 때만 선별적으로 인용하는 것입니다. 사례는 무조건 가져다 쓰면 되는 게 아닙니다. 이 문제 해결에 기여할 때만 선별적으로 인용해서 가져다 쓰는 것입니다. 그럼 첫 번째 포인트, 현황보다 해결 방안을 길게 써야 된다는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현황을 객관적으로 정확하게 파악해야 해결 방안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현황을 최대한 자세히, 최대한 자세히 옮겨 적는 방식으로 문서 접근을, 문서 작성에 접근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료에 제시된 수치, 고유명사 등등 싸그리 복사해서 붙여 넣습니다. 그러니까 배경, 원인, 현황, 문제점, 이것들은 다 본론은 아닙니다. 서론입니다. 그래서 이 서론 부분이 엄청 길어집니다. 왜냐하면 최대한 문서에 옮겨 적으니까요. 과제에 있는 내용들을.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뭐냐면, 현황을 옮겨 적는데 시간을 많이 소모해가지고 해결 방안, 개선 방안, 실행 계획, 이게 사실 나와야 될 본론이죠. 이 본론은 생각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구태의연하고 당연한 얘기만 간략하게 언급하고 말게 됩니다. 예를 들면 엠오유를 하겠다, 티에프티를 하겠다, 이러한 이제 구태의연한 얘기들만 해결 방안에 간단하게 제시가 되게 됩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봐야 될 지점이 있습니다. 역량평가는 받아쓰기나 암기력 테스트가 아닙니다. 이 객관적인 정보를 옮겨서 적는 게 역량평가가 아닙니다. 상황 파악은 상황이 어떠한지에 대한 객관적인 정보인데 서론만 길게 쓰는 것은 이 객관적인 정보만 옮겨 적는 것입니다. 결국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래서 무엇을 할 것인지는 내 주관적인 아이디어, 생각, 의견입니다. 그래서 상황 파악은 문제 해결을 위해, 하기 위한 사전 작업일 뿐 그 자체를 제시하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그 자체를 제시하는 것이 목적이면 받아쓰기. 근데 역량평가는 받아쓰기가 아닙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지입니다. 게다가 평가위원은 과제의 내용, 그러니까 객관적인 정보에 해당되는 내용이죠. 이거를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구구절절이 현황을 길게 낭독하고 읊어봤자 이 자기가 알고 있는 이 내용을 재방송을 해봤자 잘 듣질 않습니다. 사실 이거를 길고 장황하게 제시할 실익이 없습니다. 이것은 무의미한 시간 낭비일 뿐입니다. 역량평가를 개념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측정하고자 하는 것은 담당자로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 주관적인 생각을 묻는 겁니다. 주어진 자료를 잘 읽고 옮겨 적었는가, 요걸 보는 게 아니죠. 그래서 현황을 길게 제시하면은 해결 방안이 약해집니다. 사실 평가위원이 인터뷰를 할 때, 자, 오 페이지 일곱째 줄에 뭐가 적혀 있습니까? 암기해서 대답해 주세요. 이런 질문을 하지는 않습니다. 상황 파악을 그렇게 물어볼 필요는 없어요. 본인도 알고 있는 것이니까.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이 주를 이룹니다. 그래서 현황을 길게 쓰시면 안 됩니다. 현황은 짧게 핵심만 제시를 하는 거고, 현황은 짧게 핵심만 제시하는 거고, 초점은 요 해결 방안에 맞춰져야 됩니다. 그래서 해결 방안이 현황보다 길어야 됩니다. 현황이 지나치게 자세하게 제시가 되고 있다면 실제로 해결 방안을 생각할 시간이 없게 되기 때문에 정작 중요한 본론이 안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형식에 얽매이지 말 것입니다. 보통 이 기획서를 생각을 하시면 이런 보편적인 문서 작성에 이런 프레임을 많이 생각을 하세요.
공무원적인 에프엠적인 양식에 맞춰야 되고, 기획서는 자고로 외관상 그럴듯해야 된다. 이런 관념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데요. 이런 관념들 때문에 자연스러운 내 생각의 흐름대로 문서를 쓰는 게 너무 힘들어집니다. 단기도 넣고 장기도 넣고 예산, 기간, 인력, 인프라 이런 거 다 집어넣어야 된다고 생각하면은 실제 내 자연스러운 생각대로 내가 뭔가 생각한 게 있는데 그거를 문서로 그냥 풀어내는 것이 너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실제로 문서 작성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냐면은 형식을 미리 암기합니다. 그리고 암기한 목차를 먼저 입력하고 이 입력한 목차에 채워 넣는 방식으로 문서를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문제가 뭐가 출제되건 암기한 한 가지 형식은 그냥 고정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현상은 형식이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형식을 미리 세팅을 해 놓으면 이 현상이랑 잘 안 맞아서 오히려 내 생각을 자유롭게 서술을 하는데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 앞단에 요런 프레임을 딱 완고하게 설정을 해놨으면 내 생각에 여기서 기간이 관건은 아닌데 뭔가 아무거나 넣습니다. 아무거나. 그런 식으로 전혀 상황에 안 맞는 해결책을 제시하고 초점이 안 맞고 해결 방안이 산으로 가고 이런 경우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형식을 암기해 놓고 채워 넣는 방식으로 쓰기 때문에 뭐 예산은 무조건 쓰자, 기간은 무조건 쓰자 이렇게 필드를 정해 놓고 여기에 필드 값을 채우는 방식으로 문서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구조나 체계 없이 나열식이 됩니다. 피드백 리포트를 보면 체계가 없고 나열식이다 이런 얘기가 적혀 있는 경우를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게 이렇게 형식을 암기해 놓고 채워 넣는 방식으로 문서를 써서 이런 현상이 나타날 경우가 많습니다. 또 장단기는 무조건 나눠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단기에 딱히 생각할 만한 게 없는데 그냥 엠오유를 넣는 겁니다. 엠오유, 티에프티 이런 거 넣는 겁니다. 그 장기, 단기를 딱히 나눌 만한 상황이 아닌데 단기, 장기를 꼭 나눠야 되니까 여기 허전하니까 그냥 홍보, 별 의미 없이 홍보, 뭘 어떻게 홍보할지 계획은 없지만 홍보 이렇게 넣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형식을 미리 세팅해 놓고 여기에 채워넣는 방식은 실제 현상이랑 잘 안 맞을, 이 과제 상황이랑 안 맞을 가능성이 높고 내 생각을 자유롭게 풀어내는 데에도 굉장히 큰 장애 요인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냐면 형식에 얽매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이 기획서 양식을 보고 채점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평가위원 입장에서는 문서의 목차만 보고 이게 에프엠 양식에 맞냐? 그러면 기획력이 있다. 내용 보기도 전에 그냥 기획력이 있다. 이런 식으로 채점을 하진 않거든요. 에프엠 양식에 맞든 안 맞든 다 읽어보고 내용과 컨텐츠를 보고 채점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것을 엄격하게 맞추는 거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안 맞추시면 됩니다. 그것보다 그냥 자연스러운 내 생각의 흐름에 따라서 논리를 전개해 나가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다음으로 생각해 볼 포인트는 부분이 아니고 전체를 파악하고 답안을 작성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해결해야 될 이슈가 어렵고 중요한 게 있어요. 쉽고 덜 중요한 게 있어요. 근데 쉽고 덜 중요한 것, 뭔가 사례를 갖다 보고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먼저 이걸 씁니다. 그러면서 이걸 장황하게 채워나갑니다. 쉽고 덜 중요한 부분이 굉장히 장황해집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 주관적으로 내 눈에 꽂히는 것만 크게 다룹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가 뭐냐면 정작 어렵고 중요한 거는 못합니다. 여기가 빈칸으로 남게 됩니다. 그래서 부분만 파악하고 문서 작성을 시작해버리면 이런 일이 생깁니다. 어, 대신에 생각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전체를 다 파악하고 문서를 작성하는 겁니다. 이슈가 몇 가지 있으면 이걸 처음부터 끝까지 다 파악하는 겁니다. 어렵고 중요한 것도 있고 쉽고 덜 중요한 것도 있구나 라고 문제점 전체를 파악하고, 그러면 어렵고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시간을 투자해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문서 작성에 막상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어렵고 중요한 것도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막상 문서를 쓰기 시작해버리면은 이 생각을 못합니다. 그래서 먼저 꽂히는 것부터 하는 게 아니고 전체를 파악해서 어렵고 중요한 것을 생각해서 해결해서 이 내용을 집어 넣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쉽고 덜 중요한 것은 장황하게 제시하지 않고 핵심만 제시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문서의 밸런스가 맞게 됩니다. 그래서 생각해 볼 포인트를 정리를 하자면은 부분이 아니고 전체를 일단 파악을 한 다음에 답안 작성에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야 어렵고 중요한 문제를 시간을 투자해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다음 포인트는 사례는 필요할 때만 가져다 쓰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례는 무조건 갖다 쓴다. 참고 사례는 백 퍼센트 갖다 써야 된다. 되든 안 되든 다 갖다 넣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엑스지 사례가 나와 있을 때 이걸 해결 방안에 복사해서 붙여 넣기를 하게 됩니다. 와이지 사례는 왠지 이 상황이랑 잘 안 맞고 해결 방안으로 안 맞을 것 같은데 백 퍼센트 활용해야 될 것 같으니까 그냥 가져다 씁니다. 그 제트지 사례는 뭔지 잘 모르지만 그냥 복사해서 붙여 넣기를 합니다. 그래서 구조나 체계 없이 나열식이 됩니다. 그런데 이 엑스지 사례가 왜 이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는지 생각을 안 하고 백 퍼센트 써야 되니까 그냥 복사해서 붙여 넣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평가위원 인터뷰에서 어떻게 되는지 생각을 해보면 평가위원이 물어봅니다. 엑스지 사례의 어떤 부분을 어떤 목적으로 어떠한 문제 해결을 위해서 인용한 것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이 생각 안 하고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은 이제 아무 말 대잔치를 합니다. 그러면서 인터뷰가 산으로 갑니다. 사실 이 사례를 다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라는 의미로 제시를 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사례 중에 일부는 이 문제 해결에 전혀 기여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문제 해결에 기여하는 것만 왜 벤치마킹을 하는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지 설명할 수 있는 것만 이 원리를 따와서 여기서 인용을 해야 되는데 그냥, 어, 무조건 백 퍼센트 다 써야 되니까 안 맞아도 막 때려 넣는다. 이런 식으로 쓰시면은 나중에 인터뷰할 때 굉장히 질의응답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마지막 포인트는 사례는 필요할 때만 선별적으로 인용하는 것. 무조건 가져다 쓰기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문제 해결에 기여할 때에만 내 생각에 이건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된다. 그럴 때만 원리와 메커니즘을 설명해 가면서 인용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네 가지 포인트를 중심으로 기획보고서를 잘 쓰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네 가지 포인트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현황보다는 해결 방안이 길게 나와야 됩니다. 현황 너무 길게 쓰시면 안 됩니다. 형식에 얽매일 필요 없습니다. 에프엠 기획서 양식 이거 맞춘다고 점수 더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부분이 아니고 전체를 파악하고 답안을 작성해야 됩니다. 빨리 뭔가 써야 될 것 같아서 부분만 보고 먼저 쓰기 시작하면 어렵고 중요한 문제는 그냥 뒷전으로 밀려납니다. 사례는 필요할 때만 선별적으로 인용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왜 문제 해결에 기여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다 써야 될 것 같으니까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기 가져다 쓰면 안 됩니다. 이렇게 역량평가 기획보고서를 어떻게 잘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은 살펴보았습니다.